확실히 날이 쌀쌀했어. 아침에 일어나서 나오면 추운데?
내가 다이어트약을 샀거든. 30만 원짜리 샀다 했잖아.
응.
난 진짜 안 맞는 거야.
왜요?
아련이 네 거 유튜브 잘 보는 것 같더라.
아, 그래요? <laughs> 오늘 머리가 덜 감겼나? 왜 이렇게 떡이 져 있지? 아, 고향옥 가자 할까도 했다가
고향옥 나 좋아해.
고향옥 소면 들어가는 게 좋아가지고.
저도 좋아해. 양파랑요.
아저씨 소리잖아.
해장하는 거야, 해장하는 거. 여기 오는데 너 따라오는데 너무 힘들었어.
아, 너무 빨리 와서?
어. 심지어 나 너 따라오다가 빵 한 번 들었어.
<laughs> 그냥 천천히 오면 되지 뭐. 어차피 여기서 만나.
어떻게든 같이 가겠다는 일념 하나로.
수영 끝내고 밥도 먹고 왔는데 머리가 제대로 안 감겼나 봐. 왜 이렇게 기름져 보이지? 이제 다시 업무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배고픈데 집에 먹을 게 없어. 근데 혼자 배달시키기에는 진짜 너무 돈이 아깝단 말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시켜 먹는 게 맛이 없어. 너무 비싸기만 하고. 그래서 그냥 이거 국대밥상 진사골 내장탕 먹어야겠다. 녹여놓고. 조금만 물에다가 담가서 녹여놓고 저녁 먹을래요. 찬물에 담가놨더니 좀 잘 녹았거든요? 이거랑 다른 거 차려서 대충 먹어야겠어. 이거 제가 몇 주 전부터 계속 먹어봤는데 사먹는 내장탕보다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냥 냄비에 넣고 끓이면 돼요. 근데 저는 조금 해동을 하고 나서 넣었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1인 가구는 저 혼자 먹겠다고 이런 찌개나 국 끓이는 거 솔직히 귀찮잖아요. 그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바로 냉동실에 꺼내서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심지어 제가 내장탕 진짜 좋아해서 배달로도 많이 시켜 먹고 직접 가서도 많이 먹는데 솔직히 내장탕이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진사골 내장탕은 5팩 주문하면 외식 한 끼 값으로 몇 끼니가 해결이 가능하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 가격이 저렴한 거에 비해서 내용물이 절대 부실하지가 않아요. 건더기가 이렇게나 많아. 보이시죠? 이 각종 내장들, 그리고 시래기? 이런 것도 엄청 많아요. 저는 주로 이거 한 번 끓이면 두 끼니는 먹어요. 후추를 조금 더 추가해서 국밥집처럼 좀 잘라 먹는 편.
배달시켰으면 아직까지도 기다리고 있을 시간인데 진짜 빨리 완성됐다, 밥상. 김치랑 같이 먹겠습니다. 이게 끓일 때부터 냄새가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아는 맛이라서 침 나와. 이게 맛도 단순히 매운맛이 아니고 사골 진국 베이스라서 이게 깊으면서 엄청 칼칼해요. 먹을 때마다 술 생각나고 해장할 때 특히 대박일 것 같아. 내장탕 잘 못하는 집 가면 냄새 엄청 나잖아요. 국대밥상 진사골 내장탕은 진짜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저 냄새 나는 거 못 먹는 거 아시죠? 제가 입맛이 또 나름 높단 말이에요, 기준이. 냄새도 하나도 안 나는데 심지어 이 내장들이 다 흐물텅거리지가 않고 식감이 다 살아있어. 식감이 다 살아있어서 엄청 쫄깃쫄깃해요. 제 남자친구가 입맛이 진짜 생각보다 엄청 까다롭거든요. 국대밥상 거 먹고 나서 엄청 극찬을 했어요.
아, 잘 끓이네. 전 술 먹을 때 먹어도 되겠다.
그치?
아, 이거 개맛있다. 팩으로 요새 먹은 거 중에 이게 제일 나은데?
아, 그래?
배고파서 그런가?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
응, 맞아.
식감도 완전 꼬들꼬들. 아, 씨.
그 정도로 진짜 너무 맛있어. 저는 이런 식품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 저 사람 다 먹여보고 저도 많이 먹어보면서 되게 신중하게 고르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최근에 먹은 내장탕 중에서 제일 맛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요즘은 남자친구 놀러오면 메인 음식 하나 만들어 놓고 국물 같은 건 그냥 내장탕 미리 꺼내놨다가 이렇게 데워줘요. 오히려 제가 끓여주는 된장찌개보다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저는 특히 이 부분이 좋아요. 더 꼬독꼬독한 거. 이제 슬슬 날 풀려서 캠핑 다니시고 펜션 놀러 다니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잖아요. 그때 힘들게 음식 하시지 마시고 국은 이거 챙겨가셔서 그냥 끓이기만 하면 저녁 술안주로도 좋고 아침에 라면으로 해장하지 마시고 이 내장탕으로 해장하시면 진짜 좋으실 거예요. 그만큼 간편하고 진짜 맛있어요. 아, 내일 아침에 또 먹을라 했는데 그냥 밥 두 공기 다 먹어버림. 잘 먹었습니다. 맛있겠다.
맛있는 부위를 주셨다, 그지? 얘로 삼켜버리는 거다.
음. 응?
대패가 굵어.
어땠다고?
대패가 굵어요.
와, 이게 한식이지. 수가 좋아.
너무 작은가?
적인.
<laughs> 어. 계란 자기 혼자 다 먹어라. 살짝 금별 느낌 온다. 피자 싸.
에? 너무 헤비한데?
별로? 왜? 헤비한 건 자기 몸무게겠지. 내일 아침에 식량 가능?
아, 배 아플 것 같은데. 진짜. 어, 진짜 식폭행이다 이거.
아니야. 또 막상 먹으면 맛있다고 먹을 거잖아요. 음.
식스라이팅.
막상 먹으니까 맛있지? 대답.
섹스하시.
썰을
입술이 아파.
때부터 냄새가 맵던데?
어, 얼얼해.
와, 진짜 맵다.
아프지?
아,
뭐 속상해서 술 한잔 했던 거로.
진짜 실수였어.
나도 알아. 오빠가 다른 여자 고객들이랑 1년
매워?
얘네 회사에선 뭐라디?
넘칠레벌레, 넘칠레벌레.
모든 걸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보죠.
뭘?
강동원.
왜 그렇게까지?
아, 이거 기억 안.
당신이 필요했어요.
만 먹는 거 알고 있었지?
음.
역시. 오, 멘보샤. 뜨거워?
좀 식었나?
이거 안에 새우 들어있는 새우살 그치?
그 자기가 그 좋아하는 거.
그 하이디라오 새우 완자?
요즘 부모 형제가 없습니다.
음, 음.
맛있지?
그 사람의
성훈기 씨에게 하실 말씀 없으세요?
이거 원래 진짜 잘하는 집은 완전 저온에서 튀긴대.
근데 빠락빠락해져?
응.
이거 누가 아는 거 아니야? 우리 조합 지리네.
원래 허니콤보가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는 거야, 이게.
아, 살 너무 많이 찔 것 같아.
아니, 보리 주려고 하는데?
아, 나 싫어. 먹을래 말래?
보리 엄청 좋아해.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laughs> 먹을래 말래?
맛있어.
왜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이게 딱 바닥 좋다. 바닥 죽 이거 하고 이거보다 조금 더 무거워.
근데?
사람이 많은데 이유가 있대.
근데 가져왔어요. <laughs> 맛있겠다.
아무도 호응 안 해주네요. 나 했어.
이렇게입니다. 요건 차돌 버터인데요. 사시미 드실 때 조금씩 올려 드시면 풍미 있게 드실 수 있어요.
네.
약간 뚫고 온 보람이 있긴 하다.
그래. 맛있겠다.
나 그거에다가 육회 올려.
와우.
육회가 없네.
육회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래, 안 넣었어.
제가 지금 한 개 안 넣어.
육회 안 들어갔어. <laughs> 왜요? 육회 나온 육회 비빔밥.
적당히 없어. 어떻게 먹지?
오, 대박. 나 준다고? 나 준다고?
어, 언니 줄라고.
<laughs>
아. 꼬리 잡아라.
와, 뭐가 이렇게 푸짐해?
대박이지?
너 먹으면 대리.
나 이걸 보니까 너무 먹고 싶어. 먹어. 언니 먹어, 먹어.
어.
나 먹고 싶어. 뭐? 언니 왜 더 하얘졌어?
특제 소스 좀 이 위로 올려봐, 이제.
아, 오케이. 아, 더 시켜야겠다. 아, 두 개씩 생겼어.
뭐, 얘 살 빠진 것 같아, 얼굴이.
고성, 빠지긴 했어.
빠지.
<laughs>
강요하지 마세요.
명령하지 마. 뭐라고 했어?
명령하지 마.
<laughs> 명령. 그러니까 수요일 날. 근데 나 이게 약간 나는, 그러니까 나는 약간 그게 웃겼던 게 뭐냐면 걔랑 왜냐 보면 나랑 술 먹으러 다녀서 나도 빡치는 거.
부드러워. 맛있다, 이거. 소주 타 먹으면 좋아, 나.
나는 약간 지금 그거 먹고
좋아.
여기 면이나 수제비가 더 먹어. 갑자기 밥 땡겨.
아, 약간, 아, 그래? 탄수 땡겨?
어.
아니잖아. 근데 왜 우리 앞에서 못한 척 하냐고.
원래 그러잖아.
아, 문어가라게입니다.
나 소스 이렇게 줘.
문어가라게.
아, 너무 상큼한 거 좋은데?
<laughs>
모자이크 안 해도 돼?
아, 내 초상권 지켜줘야지. 나는 나.
네. 그 수요일이었거든?
포장 와야. 그러면 와사비 뭐랑?
뭐 불닭볶음면 끓여드려요?
뭐하냐?
엉덩이 내려라.
언니 자세가 틀렸어.
더 내려라. 더 내려라.
더 내려야 돼.
더 내려라.
야, 이게 말이 안 돼. 아니, 엉덩이가 튀어나와.
아, 뭐?
엉덩이를 내리라고.
두 손을 잡아봐, 언니. 어, 그렇게 가.
고개 더 들어.
여기 배 힘주고.
어, 딱딱 그.
근데 엉덩이 더 내려야 돼, 저거.
둘, 셋.
아니! 엉덩이 내려.
어, 그래, 승현이 그거야. 웃겨서 호흡 곤란나가지고. <laughs> 네블라이저 아마. 저거 미소 언니도 필요한 거 아니야?
나. 야.
둘이 있어서 그런가? 고양이 아니에요? 고양이. 고양이 이렇게 하는 거. 그냥 얘가 제 칼이니까. 이것도 제가 산 거예요, 칼.
숙취가 너무 심해요.
죽겠어요?
술 섞어먹지도 않았는데, 못 쓰겠네.
이거 다 하나씩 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냥 드세요.
네. 짜.
그래?
응.
그러면?
내 입에는. 난 원래 워낙 싱겁게 먹어서.
맛있다, 김밥.
응.
다시 짚어봐.
에이. 대박.
갔다 왔어?
응.
한 달 살았어.
아, 진짜?
응.
맛있겠다.
첫 여행.
어, 혼자를 뉴욕 갔다 왔어? 대박.
혼자 한 달.
개멋있다.
진짜 어떤 패기로 간 거야?
은경이도 2주 혼자 갔다 왔잖아.
그래서 퇴사를 하고 한 번도 여행 못 갔으니까 가자 했는데 뭔가 동남아 이런 데는 싫고 뭔가 뉴욕이 엄청 가고 싶어.
나 뉴욕보다 LA 가고 싶은데.
진미채.
지금 언니만 힘들어하잖아.
이거 먹으니까 살아나고 있어요.
안 먹어야 되는데 지금 한 며칠 동안 운동을 아예 못했더니 몸이 너무 찌뿌둥해요. 수영장도 휴관이고 비가 계속 오니까 러닝도 못하고 내일은 간만에 비가 안 온다 해서 꼭 러닝을 갈 거예요.
맞을 거예요.
이거는 한돈바싹 불고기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맛있네. 계속 속이 느글거려서 신간을 먹을까 했는데 아저씨! 어? 뛰고 안 먹으면 최고지만 좀 먹으면 어때? 완성. 안녕하세요. 꽃까지 찾았습니다. 이제 소고기 먹으러 가야지. 왜 이렇게 자꾸 물 주워 먹고 있어?
엄마도 다 찍네.
야, 여기 밖에서 사진 찍어도 좋겠다, 야. 이거 얼마야, 오빠? 등심? 응? 등심 이거 얼마야? 이게 무슨 뭐 부위라며?
그래.
먹고 싶어가지고?
하나, 둘, 열. 그러니까 이건 의미가 뭐야? 101살.
101살까지 살아라고 101만 원?
101만.
축하합니다. 박수 쳐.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열어줘.
가자. 유정이 누나 어머니 많이 편찮으시다.
그리고 어머니 편찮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저까지 가면 많이 불편하실 겁니다.
근데 백수정 생각하고 시켰지, 새우튀김.
말씀하시죠.
이것만 해줘, 나
와사비, 와사비.
와,
맛있다.
와, 개맛있다.
香川先生はい。 지난 재래부약하고 진정을
음.
뭐야 이건 또?
이거 들어봐도 돼?
음,
예. 걱정하지 마. 그렇게 믿어?
오, 바삭바삭하네.
음.
이러려고 전부 밀어냈냐? 형한테 다 맡긴 거냐? 그리고 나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음.
아,
음.
고기 두 개 더 갖다 줘?